자, 기울기가 구라고 줬으니까 f prime x부터 구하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. 근데 얘가 뭐라고? 구가 나온대. 그럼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니까 구가 될 때를 찾아야 돼. 그러면 아이고, 삼 엑스 제곱 구 넘어가면 십이, x제곱은 사. 그래서 x는 뭐야? 뿔마 이잖아? 그럼 접점을 찾아야지만 거리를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 집어넣으면 이 넣으면 팔, 이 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 하니까 이 삼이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플러스 육 플러스 일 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? 그러면 이제 접점 사이에 거리 구하니까 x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제곱, 그 다음에 y끼 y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제곱. 그럼 뭐야? 둘 다 사의 제곱인가? 그치? 그럼 뭐야? 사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. 어.